흑백요리사2의 제작진이 프로그램을 둘러싼 여러 의혹에 대해 말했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흑백요리사 요리계급전쟁 시즌2의 연출을 맡은 김학민 PD와 김은지 PD, 그리고 최종 우승을 차지한 최강록은 16일 오전 iMBC 연예와 만나 종영 및 우승 소회를 밝혔습니다. 회차가 거듭될수록 화제성을 더해가던 흑백요리사2는 종영을 앞두고 예상치 못한 스포일러 논란에 휘말리며 한 차례 위기를 맞은 바 있습니다. 흑수저 요리사는 결승전에 올라가야만 본명이 공개되는데 인터뷰 장면 중 요리괴물 이하성 셰프가 본명이 적힌 명찰을 달고 답변에 임하는 모습이 포착된 것. 해당 사건에 대해 김학민 PD는 명백한 편집 실수다. 미처 보지 못한 실수이고 우리의 잘못이다. 시청자분들의 몰입을 해친 부분에 대해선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이어 다른 누구의 책임도 아니고 우리 두 사람의 실수다. 편집본을 제일 많이 본 사람이고 책임을 갖고 확인했어야 했는데 제대로 검수하지 못해 죄송한 입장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제작진이 아닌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우승자에 대한 정보가 새어나간 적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선 스포일러를 위한 스포일러는 단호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 생각한다. 이에 따라 스포일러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유출됐는지 경위조사에 착수한 상태다. 유출 과정을 명확히 조사 중이다. 앞으로도 단호하게 대응할 예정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외에도 화제를 모은 내정 의혹, 이미지 메이킹 의혹에 대해서도 해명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학민 PD는 내정 의혹은 우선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출연하는 모든 셰프들에게 늘 강조하는 게 어떤 것도 보장할 수 없다. 언제든 떨어질 수 있다는 말이다. 최강록 셰프 역시 어렵게 모시긴 했지만 룰에 대해선 어떤 언급도 없었다. 실제로 히든 백수저는 두 명의 심사위원 모두에게 합격 결정을 받아야 한다는 룰도 몰라 당황하셨던 기억이 있다. 이 외에 출연하는 셰프분들에게 약속드리는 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미지 메이킹 의혹에 대해선 촬영 과정엔 어떤 답변을 유도하기보단 셰프님들의 솔직한 감정만을 담아내는 데 집중한다. 해당 재료를 넣은 이유, 이런 소스를 만든 이유 등 녹화 당시엔 차마 못 물어본 부분에 대해선 후속 인터뷰 순서를 통해 담아내고 있다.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 억지로 말을 덧붙이긴보단 못 담은 정보를 담으려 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한편 흑백요리사 시즌2는 요리괴물 이하성과 백수저 최강록이 결승에 오른 가운데 최강록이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